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벙어리가 말하고 불구자가 건전하고 절뚝발이가 걸으며 소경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기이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제자들이 가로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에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에 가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방 여인, 흉악한 귀신이 들린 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찾아와서 온전케 해주시기를 간구하는 가운데 다윗의 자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거기에 대해 놀랍게도 주님의 첫 번째 반응은 무응답이셨습니다. 그 여인의 간청에 어떤 반응을 보이시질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방 여인이 더 크게 소리를 지르자 제자들이 저를 보내라고, 그제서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보냄을 받았다고, 이방인에게 보냄을 받지 않았다고 이렇게 완곡하게 거절을, 그 의사 표시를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물러서지를 않고 예수님께 절하며 주여 저를 도우소서, 도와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줌이 마땅치 아니하다고 아주 참혹하게 거절의 의사를 표시합니다. 보통 사람 같았으면 물러갔을 터인데 이 여인은 주님의 그 응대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옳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나는 개입니다. 그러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러자 주님께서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러며 귀신이 딸에게서 쫓겨나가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이방 여인에게서 크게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향한 전적 신뢰의 믿음이었습니다. 주님께 칭찬받는 믿음이 됩니다. 내 믿음이 크다고.
그리고 또 이 여인에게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주님의 그 냉대에, 어떻게 보자면 그 멸시천대에 물러서지를 않는 끈기를 가지고 인내하는 모범을 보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도 칭찬 들을 때도 있지만 애매한 오해의 소리를 듣고 심지어 비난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일에 대하여 우리는 인내할 줄 알고 참을 수 없는 것을 참아내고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뎌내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여인이 그 냉대에도 그 참혹한 개취급에도 물러서지를 않고 견뎌냅니다. 그리고 결국 이 여인을 통해 그 믿음의 모범과 인내의 모범과 또 하나 배울 수 있는 것이 겸손의 모범입니다. 개취급을 당하고 보통 화가 날 텐데 그게 옳다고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 지극한 겸손의 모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잘 배우고 익혀서 칭찬 듣는 믿음의 사람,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로부터 해결받는 그런 인내와 겸손의 사람 되는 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 속에 예수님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들녘에서 삼 일 동안이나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됐는데 주님께서 무리를 불쌍히 보시는 거예요. 그 광야에서 먹을 것을 변변히 못 먹고 삼 일 동안 거의 금식하다시피 하며 천국 말씀을 들었던 그들, 집으로 돌아가다 기진하여 쓰러질까 염려하시며 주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 마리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갖고 축사하십니다. 그리고는 여자와 아이들 외에 사천 명이 먹는 또 기적이 일어납니다. 긍휼히 여기는 주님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주님의 생명의 마음, 우리들에게도 품어지고 우리들도 주님의 그 마음을 품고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생애가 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을 일깨어 기도하실 때마다 주님의 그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을 품게 도와주시기를 기도드리고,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주님의 생명의 마음 오늘도 풍성히 품고 살아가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